제주 바다는 소리쳐 울 때 아름답다. 김순이. 맨살의 얼굴로 제주 바다는 소리쳐 울 때 아름답다. 외로울 때마다 바다를 생각하는 버릇이 있는 나는 바닷가 태생. 구름에서 일어나 거슬러 부는 바람에 쥐어 박히며 자랐으니 어디에서고 따라붙는 소금기 비늘되어 살속 깊이 박혔다. 떨치고 어디론가 떠나보아도 되돌아오는 윤회의 파도가 내 피 속에 흘러 원인 모를 병으로 몸이 저릴 때마다 찾아가 몸을 담그는 나의 바다. 깊은 허망에 이미 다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는 몸이 되었을 때 나는 바다로 가리라. 소리쳐 울리라. 제주 바다는 맨살의 얼굴로 소리쳐 울 때 아름답다.